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게임으로 자주 인사드리고 있는 템누나입니다. 제가 사실 게임을 도대체 왜 해? 하던 사람인데 자꾸 방송하다 보니까 한번 해볼까? 관심이 가요. 그래서 오늘도 게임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오늘은요, 중국산 게임에 치이고 있는 국내 게임 시장에 단비처럼 찾아올 예정인 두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게임업계 대부로 꼽히는 방준혁 넷마블 의장과 장병규 크래프톤 의장의 자존심 대결이 되기도 할 이 게임 이야기 지금부터 함께 해볼까요? 네, 장병규 의장은 정말 여러 일을 했지만 본업은 게이머입니다. 게임을 하는 건 아니고요. 게임 만드는 회사 이사회 의장이에요. 바로 크래프톤이죠. 크래프톤은 뭐 배그로 제일 유명. 다음은 테라. 맥주 아닙니다. 테라는 2011년 출시를 했는데 400억 이상을 들여 만들어서 제작비를 엄청 쏟아부은 게임으로 유명했죠. 그리고 이 크래프톤에서 3월 4일 새로 신작을 출시하는데 테라히어로, 아까 말씀드린 테라의 IP를 활용해 만든 모바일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요, 게임하다가 잠금 하나씩 풀면서 원정대원들, 그러니까 캐릭터들 하나씩 모으는 거예요. 얘네들이 몬스터도 잡고 아이템이나 경험치도 얻는데요. 3인 파티 플레이, 그러니까 캐릭터들끼리 힘을 모아서 이런 걸 할 수도 있다네요. 일단 테라 활용한 모바일 게임이 이미 넷마블이나 카카오게임즈에서 나왔었는데 장기 흥행에는 실패했기 때문에 테라의 아버지 크래프톤이 만들고 유통도 하는 이번 테라 히어로는 과연 다를까? 관심이 집중되고 있어요. 더구나 크래프톤이 올해 말에 글쎄 기업 공개를 앞두고 있어요. 기업가치 목표는 5조에서 8조라는데 2017년에 한창 배그 열풍 불 때 장외에서 75만원까지 가던 주가가 지금 40만원대라서 우리 테라 히어로가 기업 공개에 히어로가 되어줄 수 있을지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자, 그리고 바로 그 다음 주 12일에는요, A3 스틸 얼라이브가 출시됩니다. 요즘 광고 엄청 떠요. 자, 이건 이미 시장에 상장되어 있는 기업가치 7조, 코스피 34위 넷마블의 작품인데요. 지난 2002년 출시됐던 A3를 모바일로 재해석한 게임이에요. 이 게임의 특징은 배틀로얄과 MMORPG를 더했다는 융합이라는 데 있는데요. 이른바 융합 장르 퓨전. 물론 넷마블이 코스피 34위 정도면 제가 막 크게 망하면 어떡하지 걱정해야 되는 상황은 아니고 오히려 제 걱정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지만 A3 스틸얼라이브 같은 경우에는 넷마블이 엄청 중요해요. 사실 넷마블이 돈을 버는 족족 자꾸 로열티를 내야 했는데 그러다 보니 영업이익이 낮았어요. 경쟁사보다요. 이 정도면 막 돈 벌어서 남 좋은 일 시킨다는 자조에 빠질 만도 한데, 자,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우리 넷마블 패밀리인 자회사 이데아 게임즈가 개발했거든요. 그래서 잘 되면 로열티 낼 필요 없이 그냥 다 넷마블 주머니로 쑥 쑥 돈이 들어와요. 거기다가 그동안 흥행 적이 없었어요. 개발자들도 풀이 죽었고, 풀이 죽은 건 둘째치고 순손실이 50억이래요. 그러다 보니 꼭 성공해야 생존할 수 있는 게임이라서 저도 막 응원을 팍 해드리고 싶네요. 테라히어로와 A3 스틸얼라이브, 여러분은 어떤 게임이 더 기대되시나요? 두 게임 모두 성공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의 의견이 궁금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 많이 부탁해요, 여러분.